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최근 영국에서 북한 인권 문제를 주제로 하는 다양한 행사들이 잇따라 열리고 있습니다. 이 행사들은 특히 영국에서 활동하는 탈북민 출신 전문인들이 주도적으로 기획해 열리고 있어 주목됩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런던의 국제 엠네스티 영국 지부에서 25일 개최된 북한 인권 행사. 강제 북송의 아픔을 겪은 탈북민들을 통해 자유와 인권의 소중함을 그린 다큐 영화 You Don't Know 시사회가 끝나자 런던을 방문 중인 한국의 민간단체 프리덤 스피커즈 인터내셔널 글로벌 교육센터의 탈북민 대표단이 영어로 중국 내 탈북민과 북한의 인권 상황을 설명합니다.
Silencing North Korean defectors are silencing victims at risk of forced repatriation.
국제 엠네스티 측은 VOA에 많은 영국인이 가장 기본적인 인권조차 누리지 못하는 북한 주민들을 기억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행사를 공동 개최했다고 밝혔습니다.
So there's not much awareness in the news, in our local news, in our national news. And it just to remember that there's still a country there which is effectively a hermit kingdom. It's still as bad as it was in the 90s.
영국에선 지난 20일 옥스퍼드 대학에서 열린 탈북민 토크 콘서트를 시작으로 닷새 동안 북한 인권을 다룬 다큐 영화들과 탈북민 댄스 공연, 뮤직 토크 콘서트, 의회 토론회 등 북한 인권 주간을 방불케 하는 다양한 행사들이 열렸습니다. 영국 민간 친선협회인 브리티시 코리안 소사이어티, 세계 기독교연대, 인덱스 온 센서십 등 다양한 영국 단체들과 여러 의원들이 참여하거나 행사를 공동 개최했는데, 특히 영국에서 인권운동가로 활동하며 지방선거에도 출마했었던 박지연 징검다리 공동대표가 영국의 시민사회단체들과 전직 외교관, 정치인들을 설득해 기획한 것들입니다.
저희 탈북자분들이 누군가 이제 컨트롤을 해서 누군가의 그 지도를 받아야만 나설 수 있다면 이제는 저희도 이제 세계를 바라보는 눈, 그런 지식 같은 것들이 많이 넓혀져 가지고 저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그 의도를 파악할 수 있는 그 위치까지 온 것 같아서.
영국 의회와 한국통일연구원이 웨스트민스터 상원에서 24일 공동 개최한 유럽 북한인권 포럼 역시 탈북민 출신인 영국 의회 북한 문제에 관한 초당파 의원 모임의 티모시 조 사무국장이 행사 기획과 공동성명 과정에 깊이 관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저희가 당사자들이에요. 저희들이 겪었고 저희들이 눈앞에서 어떤 광경들이 일어났고 저희들이 그 땅을 떠날 수밖에 없었던 그 참상과 모든 거를 저희가 안고 나온 상태고 지금도 안고 있는데 이거를 저희가 직접 나서가지고 그 메시지를 전하니까 전달력이 가슴에서부터 나오는 메시지가 다이렉트로 느껴지고.
박 대표와 조 국장은 행사장이 꽉 찰 정도로 영국인들이 많은 관심을 보였다며 북한과 세계를 모두 경험하고 지식과 영어까지 습득한 탈북민들이 앞으로 북한 인권 관련 행사들을 적극 주도할 수 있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미국 정부가 2024년 회계연도에도 북한과 러시아, 시리아 등 인신매매국에 대한 인도주의와 무역 관련 이외에 자금 지원을 금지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25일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에게 보내는 인신매매 관련 외국 정부의 노력에 관한 대통령 결정이라는 제목의 메모를 통해 이 같은 방침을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특히 이 메모에서 미국은 벨라루스와 쿠바, 북한, 에리트레아, 마카오, 니카라과, 러시아, 시리아 정부가 인신매매 피해 방지와 관련한 최소 기준을 충족하거나 최소 기준에 부응하기 위해 상당한 노력을 할 때까지 비인도주의와 비무역 관련 지원을 제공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행정부의 이 같은 결정은 지난 2000년 제정된 미국의 인신매매 피해자 보호법에 따른 것이며 앞서 국무부는 지난 6월 발표한 2023 인신매매 실태 보고서를 통해 북한을 21년 연속 인신매매 감시와 단속 수준에서 최하위인 3등급 국가로 분류했습니다. 미국 하원이 본회의를 열고 대북 강경 접근을 주장해왔던 공화당의 마이크 존슨 의원을 제56대 하원 의장으로 선출했습니다. 존슨 의원은 25일 투표에서 재석 의원 429명 가운데 과반이 넘는 공화당 의원 전원인 220명의 표를 받아 의장으로 선출됐습니다. 변호사 출신인 존슨 하원 의장은 2016년 루이지애나주 하원 의원으로 당선되며 정계에 입문했고 2017년부터 연방 하원 의원을 지낸 4선 의원이며 2019년부터 2021년에는 하원 내 보수 성향 의원들의 모임인 공화당 연구위원회 의장으로 북한에 대한 강경한 접근법을 촉구하는 내용 등이 담긴 보고서 작성을 주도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2019년 3월 발표한 미국의 자유 보존이라는 제목의 보고서에선 북한 문제와 관련해 비핵화 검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또 김정은 정권의 인권 유린과 관련한 추가 제재 부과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존슨 의장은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의 2020년 대선 불복 입장을 지지했던 친트럼프 인사로 평가됩니다.
북한이 개성공단 일부 공장들을 무단으로 가동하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는데 이번에는 개성공단 내 도로 수백 미터 위에서 옥수수를 말리는 장면이 포착됐습니다. 금강산 골프장에 이어 또 다른 한국 측 시설이 같은 용도로 활용되고 있는 겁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5일 개성공단을 촬영한 플래닛랩스의 위성사진입니다. 개성공단에서 알파벳 U자 모양으로 된 남쪽 도로 약 1.4km 구간과 중간 지점 도로 약 500m, 또 개성공단 관리위원회 건물 앞 공터가 노란색으로 물들어 있습니다. 약 2km에 달하는 이 노란색 지대는 전례로 볼 때 북한이 옥수수 등 농작물을 말리면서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개성공단 도로에서 농작물이 처음 포착된 것은 지난달 22일입니다. 당시 남쪽 도로의 동쪽 끝부분 약 70m 구간과 개성공단 관리위원회 공터에 노란색 지대가 형성됐고, 이어 이틀 뒤인 24일에는 남쪽 도로의 노란색 지대가 500m로 늘어났습니다. 이후 서쪽과 북쪽으로 연결된 도로로 이어지면서 노란색으로 덮인 도로의 길이도 더 길어지더니 이달 5일 절정을 이룬 것입니다. 앞서 VOA는 지난달 금강산 관광지구의 골프장을 촬영한 위성사진을 통해 북한이 이 일대를 옥수수를 말리는 장소로 활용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So it looks like they're using the space opposite of the clubhouse to dry corn. We've seen them using other flat concrete areas for drying corn and crops.
옥수수 건조 장소로도 사용되고 있는 개성공단에서는 무단 가동 정황이 계속 포착되고 있습니다. 앞서 VOA는 이달 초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가 촬영한 야간 위성사진을 분석해 개성공단에서 올해 중순부터 밝은 빛이 새어나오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낮에 촬영된 위성사진에서 통근버스와 인파, 자재가 포착된 데 이어 야간에 불빛까지 관측되면서 북한이 밤에도 공장을 불법 가동하는 듯한 정황을 노출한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 한국 통일부 관계자는 VOA에 최근에도 공단 내 차량과 인원의 출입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야간 점등 상황도 확인된다며 북한이 개성공단 내 공장 일부를 가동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러시아는 북한으로부터 무기 이전을 추구하는 방식으로 북한과 새로운 불안정한 파트너십을 시작했다고 브루스 터너 미국 군축대사가 지적했습니다. 터너 군축대사는 25일 속개된 유엔총회 제1위원회에서 이같이 밝히고 러시아의 불법적인 전쟁에서 우크라이나 도시를 공격하고 민간인을 살해하는 데 사용될 이 같은 군사장비의 이전을 규탄했습니다. 이어 놀랍게도 이 같은 이전은 일방적이지 않은 것으로 보인다며 미국은 북한이 러시아로부터 전투기와 지대공 미사일, 장갑차, 탄도미사일 생산 장비와 자재, 기타 첨단 기술을 얻으려는 것으로 계속 평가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영국의 에이든 리들 군축대사도 앞서 전날인 24일 회의에서 북한의 불법적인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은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하는 것으로 국제사회 비확산 목표에 중대한 도전을 제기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또 말레이시아 대표 역시 북한의 핵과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의 진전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한다면서 한반도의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비핵화 달성을 위해 관련 당사국의 대화 재개가 필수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이 중동으로 로켓과 대포를 중심으로 상당한 양의 무기를 확산시킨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존 해나 전 미국 부통령 국가안보보좌관이 밝혔습니다. 부시 정부 당시 딕 체니 전 부통령의 참모였던 해나 전 보좌관은 25일 VOA와의 영상 인터뷰에서 북한이 정치적 이념에 관계없이 최고 입찰자에게 무기를 기꺼이 팔았다며 이같이 밝히고 일부는 미국이 차단했지만 일부는 중동으로 들어갔다고 말했습니다. 해나 전 보좌관은 이어 북한이 중동에 핵무기를 판매할 가능성에 대해서는 낮은 확률이긴 하지만 가능한 일이라며 미국과 동맹국들이 북한의 활동을 경계하고 경각심을 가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북한의 하마스식 기습 공격 가능성과 관련해 한국이 최고 수준의 정보력과 대비 태세를 유지하면서 국내 정치로 분열되지 말고 북한 위협에 집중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주민의 복지 대신 무기를 택하고 주민들의 고통을 통해 이익을 취하며 지역과 세계 평화와 안보를 위협하는 정권으로부터 북한 주민을 보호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라고 유엔 주재 미국 대표부 경제사회이사회 리사 카티 대사가 밝혔습니다. 카티 대사는 지난 24일 뉴욕 유엔 본부에서 미국과 한국의 대표부가 공동 주최한 북한 인권 관련 토론회에 참석해 이같이 밝히고 북한의 국내외 강제 노동은 정권 유지와 무기 구입 비용에 핵심적 역할을 하며 강제 노동 등 인권 침해는 북한의 불법적인 대량 살상 무기 또 탄도미사일 프로그램 등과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 최근 중국의 대규모 탈북민 강제 북송에 대한 우려를 표하면서 중국의 강제 송환 금지 의무 준수를 촉구하고 미국은 북한 주민의 자유와 인권 보호를 위해 한국과 유럽연합 등 다른 정부들과 계속 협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유엔 주재 황준국 한국 대사도 북한의 인권 침해는 비단 북한 주민의 문제만이 아니라 한국의 중대한 국가 안보 문제이기도 하다면서 북한의 전체주의적인 통제 속에 북한의 핵무기 개발과 인권 침해는 동전의 양면과 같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